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부터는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대학마다 막바지 신입생 유치에 힘을 쏟고는 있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제약이 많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등록금 반환 문제도 되풀이될 것으로 보여 이래저래 쉽지가 않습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강원대학교 수시모집 홍보 영상입니다. 원래는 대학별로 각 고등학교에서 찾아가는 입시 설명회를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대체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생들하고 직접 그 접촉하기가 어려워서 입학 상담 및 그 모의 면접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학생들에 대한 신청을 받아서 일 대일로 화상 면접으로 한 백오십 명 정도 화상 면접했고요.
올해 전국 대학 수시모집 인원은 사십사만여 명인데 고삼 학생 수는 사십삼만여 명으로 구천여 명이나 적습니다. 때문에 도내 대학들은 걱정입니다. 매년 전국 평균보다 높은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수시 모집으로 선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내 대학 관계자 대부분은 매년 수도권 대학 선호 현상이 뚜렷한 데다가 올해는 특히 코로나십구로 온라인 홍보밖에 하지 못했다며 신입생 유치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대학 기본 역량 진단을 앞두고 있는데 정량평가 항목에서 학생 충원율, 특히 신입생 충원 배점이 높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 학기에도 비대면 수업을 할 수밖에 없어서 상반기에 골머리를 앓았던 등록금 반환 문제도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비대면 수업이 많은데 여전히 강의 질이 안 좋은 수업이 남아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등록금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수시 원서 접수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며 이후 학교별로 면접, 논술 등의 전형이 진행됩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